주식 주문을 누릅니다. 돋보기를 누릅니다. 에스피아이를 적고 에스피아이를 클릭합니다. 미국 주식 시작 시간은 한국 시각으로 이십이 시 삼십 분부터 서머타임 시 변경이. 매수를 확인하고 비밀번호를 적는다. 지정가를 확인하고 지정가대로 사는 것이다. 시장가로 사는 방법이 있다. 엘오씨로 구입하는 방법이 있다. 엘오씨는 시장 종가로 사는 것이다. 수량을 적고 가격을 클릭한다. 가격을 적고 확인을 누른다. 지금은 주식 주문 시간이 아닙니다. 예약 주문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